대만 갑니다. 연주랑 떠나는 세 번째 여행. 항상 장기 여행만 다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3박 4일 단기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당첨되면 좋겠다. 과연? 꽝?
미.
아, 꽝이다. <laughs> 한 번 더. 꽝이다. <laughs> 실망. <laughs> 개실망.
나 이미 1만 달러 썼는데. <laughs> 마음속으로.
그니까. 이지카드 이용해서 아주 쉽고 빠르게 전철 타서 가고 있습니다. 치진섬 일몰 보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느림보 페리 도착했다. 너무 늦게 와버렸어. 갑자기 선셋이 빨개졌다. 그리고 선셋바에 왔습니다. 완전 빨개.
너무 예쁘다. 완전 성공적이야, 첫날부터.
사실 이미 걸어올 때 일몰 시간이 5분 지나가지고 살짝 아쉽다 했는데.
끝난 줄 알았어.
오징어 튀김이랑 감자튀김.
그지, 이거. 그건 안 떨어져.
야, 튀김 맛집이네, 여기. 재밌긴 해, 하더라. 근데 너무 추울 때 해가지고 4월 달에 했거든? 너무너무 추웠어. 근데 재밌긴, 배우면 재밌을 것 같긴 해.
진짜 맛있다.
빙수도 먹고 훠궈도 먹어야 해서 여기까지. 오토바이 와랄랄랄랄랄라. 빙수 먹으러 나왔습니다. No strawberry? 그러면 그냥 과일로 해야겠다.
아, 이거?
오른쪽에. 아, 우유, strawberry가 없어서 이거 해야 될 듯?
우유 딸기 빙수. 우유 과일 빙수.
이거, 아이스크림이 있고 없고구나.
바나나.
어때? 맛있어?
응. 음, 음.
과연 수박도 맛있을 것인가?
그거 맛있어.
그래?
응. 괜찮아. 음. 괜찮았어.
빙수 먹고 이제 핫팟집 주변 가서 구경하다가 훠궈 먹으러 갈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릴 때 주의하세요. 뒤에서 오는 차?
쩔어. <laughs>
아닐 수도.
세븐틴 훠궈. 다 나왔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야, 나 맛있어. 밥 먹고 나왔더니 비가 와서 편의점 가고 있어요. 먹지도 못한 애들 둘이서 푸드파이터 한다고. <laughs> 비가 와서 우산 사러 왔습니다. 자, 우산 사고 나왔는데 비가 그침. 리우어 야시장 도착!
귀여워. 저기 강아지 완전 많아.
마사지 샵에 왔어요.
대만 여행 2일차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컨딩을 갈 거예요. 사람 핵 많음. 헉, 사람 진짜 핵 많아. 대만식 아침. 찢어서 먹는 거야? 나 모르겠어, 어떻게 먹는지.
대박. 완전.
아직 숯불 못 먹어서 모르겠어.
근데 나 돈을 안 냈는데?
나가면서 물어보자.
의도치 않게 무전 취소했어.
냈다고 생각했나?
그냥 먹고 가려고 안 먹고 가냐 물어봐서 먹고 갈 거라고 돈 줬더니 이미 굴러가래.
뭐지? 이 육즙들이 너무 아까워. 아까 계산을 못함.
저희는 컨딩 가는 버스를 탔고요. 9시 45분 거 타면 된다고 했는데 버스가 9시 30분께 아직 남아있어서 30분 거 그냥 태워주더라고요. 그래서 탔고 한 2시간에서 2시간 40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조금 자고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지금 조금 막히는데 안 막혔으면 좋겠어요. 컨딩 기대됩니다.
5 hour.
5시간에 400?
Sorry.
5个小时500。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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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small timing, 3 hour, 300.
아.
Your 5 hour, 400.
너네 걸어와. 근데 너무 친절하시게. 너네 걸어와.
어. <laughs> 나무로 와. 우리 초록 브릿지도 안 보고 그냥 건넜다.
저 그래, 저 그래.
망고 스무디, 오일 파스타, 그리고 아직 안 나온 피자.
옷 갈아입길 잘했다. 그 흰색 김치만 진짜 벗어버리고 싶었을 것 같아.
펄럭펄럭. 날씨가 좋았으면은 예쁜 옷 입고 올 걸 이러고 좀 아쉬웠을 것 같은데.
제일 편한 옷을 입고 와서 잘했다.
저희는 밥 다 먹고 이제 나가보려 합니다. 지금은 또 비가 그쳤어요. 대만의 최남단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스쿠터 타다가 비가 쏟아져가지고 홀딱 다 젖어버렸습니다.
여기 떨어지는데 그래서 너무 아픈 거야. 나 여기에. 여기도 막 계속 흐르고 여기도 막 방울 막 때리고. 그래도 아무 말 없이 받아주셔서 정말 다행이야.
내쫓았으면 어떡해. 컨딩 여행 절망편. 실컷 말리고 가면서 무릎 또 다 젖는 거 아니야?
조금 말린 다음에 이거를 저기서 올려야 될 것 같아. 무릎 위까지.
아, 덜 젖겠다.
그래야 조금 비가 덜 맞는데 여기가 너무 심하게 젖어.
여기 스쿠터 1회차 너무 하드코어인 거 아니야?
근데 나 너무 재밌어, 지금. 나 약간 제주도 크게 생각 없었거든? 근데 나 제주도 가서 스쿠터 여행하고 싶어. 너무 재밌어.
비 안 왔으면 더 좀 쌩쌩 달렸을 텐데. 근데 진짜 날이 안 좋아가지고 차가 많이 없는 건가? 원래 이 정도인가?
아니, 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스쿠터 처음 타는 사람들도 조심만 하면 괜찮다고 그런 글 많이 봤었던 것 같아.
솔직히 한국이었으면은 다 빵빵 이러고 갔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알아서 다 느리게 가던지 피해 가던지.
그니까. 피해가지고. 어.
버스도 앞에서 놓치고 오지 않는 버스를 기다리며 짧고 굵은 컨딩 여행. 하나, 둘. 마사지까지 받고 또 들어가는. 오늘도 무뼈 닭발 완성.
맛있다.